안녕하세요. 보드게이머 현옹입니다. 이번에 설명할 보드게임은 화성을 인간이 살 수 있도록 테라포밍하는 테라포밍 마스입니다. 1인에서 5인까지 플레이할 수 있고 플레이 시간은 120분 정도 소요됩니다. 이 게임은 3인에서 4인을 가장 추천하고 숙련되면 90분 안에 게임이 종료됩니다. 1인 솔로 규칙은 규칙서를 참고하고 이제 구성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규칙서 하나와 메인보드판이 있습니다. 화성 표면 위에 배치될 타일은 해양, 녹지와 도시 타일, 특수 타일들이 있고 자원 큐브로는 동색, 은색, 금색 큐브가 있습니다. 동색은 1개짜리고 은색은 5개짜리, 금색은 10개짜리로 취급하고 이 자원 큐브가 어디에 있는지에 따라 그 자원의 보유 현황을 표시합니다. 플레이어들의 색깔을 표시하는 색깔 마커가 총 5가지로 되어 있고 이 흰색 마커 3개는 기온, 산소 농도, 라운드를 표시하는 마커입니다. 이것은 시작 마커가 되고 그 다음 개인 보드판 5개, 나머지는 전부 카드 구성품입니다. 뒷면이 이렇게 되어 있는 카드는 전부 프로젝트 카드입니다. 프로젝트 카드에는 유지형 카드 초록색, 사건형 카드 빨간색, 활동형 카드 파란색 세 종류로 되어 있습니다. 이 카드들은 기업 카드로 고른 카드에 따라 초기 자원과 능력이 다릅니다. 초보자들을 위한 초보자용 기업 카드도 있습니다. 참조용 카드까지 보면 모든 구성물 소개가 끝나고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메인보드판을 펼쳐놓고 플레이어들의 색깔을 정했으면 큐브 하나씩을 가져와 테라포밍 등급 20에 놓습니다. 3인 플레이 기준으로 세팅하였습니다. 현재 파란색 플레이어 기준으로 설명을 할 거고 초록색, 빨간색 플레이어도 똑같이 세팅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흰색 마커 3개를 여기 1라운드 표시하는 곳에 놓고 산소 농도 0%에 놓고 평균 기온 마이너스 30도씨에 놓습니다. 해양 타일 9개를 가져와 여기 공급처를 마련해 놓고 주변에 도시 타일, 녹지 타일, 특수 타일을 쌓아 놓습니다. 모든 프로젝트 카드를 가져와 잘 섞어 더미를 만들어 놓습니다. 카드 중 왼쪽 아래 빨간색 삼각형으로 표시된 카드가 대기업 시대 확장 카드인데 대기업 시대 확장을 포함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게임에서는 사용하지 않지만 이 카드들을 넣어야 훨씬 재밌습니다. 따라서 대기업 시대 확장 카드도 같이 잘 섞어 더미를 만들어 놓습니다. 그 다음 플레이어들은 개인판 하나를 받고 이 개인판을 통해 생산력과 자원 보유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색깔의 마커를 가져와 각 자원 생산 트랙 0에 배치합니다. 만약 대기업 시대 확장을 적용하지 않고 기본 게임을 한다면 각 자원 생산 트랙을 1에 배치합니다. 그 다음 플레이어들에게 기업 카드를 2장씩 나누어 줍니다. 이 기업 카드에도 대기업 시대 확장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함께 섞어서 나누어 줍니다. 테포마를 처음 한다면 초보자용 기업 카드를 골라 플레이할 수도 있지만 기업들의 특색에 따라 플레이 방식이 다양하게 변하기 때문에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 각 플레이어들은 프로젝트 카드 더미에서 10장씩 뽑아 손으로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나서 프로젝트 카드 10장과 기업 카드 2장을 잘 살펴본 후 최종적으로 기업 하나를 고르고 나머지는 버립니다. 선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자신의 기업을 공개하고 기업에 적힌 초기 자원과 생산량을 세팅합니다. 현재 이 플레이어는 토르게이트로 48 메가 크레딧과 에너지 생산력 하나를 올립니다. 프로젝트 카드도 10장 중 구입하고 싶은 만큼 선택합니다. 카드를 손으로 가지고 오는 것 자체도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필요 없는 카드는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선택한 카드 한 장당 3메가 크레딧을 지불합니다. 나머지는 카드를 뒷면으로 해서 버리는 더미를 만들어 버립니다. 예를 들어 카드를 5장 선택했다면 15메가 크레딧을 지불하겠죠. 이제 모든 세팅이 끝났습니다. 게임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죠. 테라포밍 마스는 플레이어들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기온, 산소 농도, 해수량이 올라가게 되고 이 세 가지를 행성 지표라고 하겠습니다. 인간이 살 수 있는 필요 수치는 평균 기온 8도씨, 산소 농도 14%, 해수량이 행성 표면의 9%, 즉 9개의 타일이 전부 올라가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행성 지표가 완료되면 게임 종료 조건이 발동되고 그 라운드까지 플레이한 후 게임이 종료됩니다. 이때 가장 많은 승점, 테라포밍 등급이 가장 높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참고로 게임 도중 누군가 행성 지표를 올릴 때마다 자신의 테라포밍 지수, 즉 승점이 1점씩 올라갑니다. 전체적인 게임 흐름을 살펴보면 한 라운드는 4단계로 나누어집니다. 순서 조정, 연구, 행동, 생산 단계인데 주로 행동 단계에서 플레이어들이 할 수 있는 행동을 하게 되고 그 다음 개인 보드판의 자원에 대해서도 알고 가야 합니다. 총 6가지의 자원이 있고 각 자원의 생산 트랙에 따라 라운드마다 자원을 생산하게 됩니다. 생산력 상한선은 없어서 만약 10이 넘어간다면 여기에 큐브를 하나 더 놓고 시작하면 되고 20이 넘으면 이 칸에 큐브를 하나 배치하면 되겠죠. 첫 번째 칸은 메가 크레딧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자원인데 일종의 화폐 개념입니다. 여기서부터 강철, 티타늄, 식물, 에너지, 열 자원입니다. 생산된 자원은 각 영역에 금, 은, 동으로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한 라운드를 진행되는 단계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 순서 조정. 1라운드는 이 단계를 건너뜁니다. 2라운드부터 선 플레이어 마커를 왼쪽 플레이어에게 넘기고 라운드 마커를 한 칸 전진합니다. 2단계 연구. 1라운드에는 연구 단계도 건너뜁니다. 2라운드부터 진행하는 단계인데 각 플레이어들은 카드를 4장씩 가져가서 원하는 카드를 한 장당 3메가 크레딧을 지불하고 손패로 가지고 오는 단계입니다. 이때 한 장도 구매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손패 제한이 무제한이고 그럴 리는 거의 없지만 만약에 덱에 있는 프로젝트 카드가 다 떨어지면 버린 더미를 다시 섞어서 새로운 프로젝트 카드 더미를 만들어 게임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테라포밍 마스를 오래 했거나 보드게임에 좀 익숙한 플레이어라면 이 연구 단계에서 드래프트 룰을 꼭 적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rulebook 응용 규칙에도 나와 있는데 카드 4장을 처음에 가져온 후에 한 장을 골라 보관하고 3장을 왼쪽 플레이어에게 넘깁니다. 그러면 오른쪽 플레이어에게 받은 3장 중에 또 한 장을 골라 보관하고 2장을 왼쪽 플레이어에게 넘기죠. 그 다음 오른쪽 플레이어에게 2장을 받고 그중 또 한 장을 보관하고 왼쪽 플레이어에게 한 장을 넘깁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 플레이어에게 한 장을 받아 이렇게 고른 카드가 총 4장이 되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4장 중에서 원하는 카드 한 장 3메가 크레딧을 지불하고 구매하여 손패에 추가하면 되겠습니다. 이런 과정을 거치면 수많은 카드 중에서 나에게 필요한 카드를 고르는 폭이 넓어지고 다른 플레이어에게 유리한 카드를 넘겨주지 않기 때문에 좀 더 실력적인 부분이 드러나죠. 참고로 2, 4, 6, 8, 10 짝수 라운드는 시계 방향으로 카드를 돌리고 홀수 라운드는 반시계 방향으로 카드를 돌립니다. 1라운드에는 처음에 10장을 받고 원하는 카드를 픽했기 때문에 4장씩 받는 드래프트를 하지 않습니다. 3단계 행동. 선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자신의 차례가 되면 행동을 한 번 또는 두 번을 하고 패스합니다. 다시 내 차례가 오면 한 번 또는 두 번의 행동을 하게 되죠. 이런 식으로 매 차례마다 행동을 할 수 있는데 더 이상 할 수 있는 행동이 없거나 하고 싶지 않으면 행동 종료 선언이라고 해서 이번 라운드에 더 이상 행동을 하지 않겠다고 라운드 패스를 합니다. 라운드 패스를 하면 내 차례가 오더라도 더 이상 행동을 할 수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모든 플레이어가 행동 종료 선언, 즉 라운드 패스를 했을 때 행동 단계가 종료되고 4단계로 넘어갑니다. 내 차례 할 수 있는 행동은 총 7가지입니다. 다른 행동 두 번을 해도 되고 같은 행동을 두 번 중복해서 해도 상관없습니다. 또는 상황을 좀 더 지켜보기 위해 한 번만 행동을 하고 패스를 해도 상관없습니다. 7가지 행동을 살펴보도록 하죠. 첫 번째 행동, 손에 든 프로젝트 카드 사용하기. 손에 있는 카드를 내려놓으면서 사용하는데 먼저 추진 조건과 즉발 효과를 확인해야 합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는 조건이 맞는지 따져보는 것입니다. 카드를 보면 왼쪽 위에 프로젝트 추진 비용과 조건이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반구형 도시는 산소 농도가 9%까지는 사용할 수 있지만 9%를 넘어가면 사용할 수 없습니다. 가축카드의 조건은 반대로 산소 농도가 최소 9%는 넘어야 사용할 수 있죠. 그 다음 이런 카드는 내가 티타늄 생산량 1 이상을 보유하고 있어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즉발 효과, 즉시 적용하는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면 또 카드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반구형 도시 카드를 추진하면 내 에너지 생산력 1을 감소하고 메가크레딧 생산력 3을 증가하는데 내 에너지 생산력이 0이라면 사용할 수 없겠죠. 그래서 최소 1은 갖고 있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카드는 다른 플레이어의 티타늄 생산력을 1 감소하고 내 티타늄 생산력을 1 올리는데 다른 플레이어의 티타늄 생산력을 1 감소시킬 수 없다면 사용할 수 없겠죠. 하지만 다른 플레이어의 자원을 제거하는 카드는 제거할 자원이 없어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행성 카드를 보면 다른 플레이어 식물 자원 3개를 제거하라고 했는데 한 개만 있으면 한 개만 제거해도 되고 제거하지 않아도 이 카드를 추진할 수 있습니다. 또 예외로 세 가지의 행성 지표를 올리는 효과를 사용할 때 행성 지표가 최대치에 도달을 했더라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행성 지표를 올리지 못했기 때문에 행성 지표를 올리면서 얻는 테라포밍 등급은 전진할 수 없겠죠. 그리고 내 카드에 없는 자원을 추가하라는 카드도 추진할 수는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카드는 테라포밍 등급 1 상승하고 식물 자원 4개, 미생물 자원 3개, 동물 자원 2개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식물 자원은 여기에 추가하면 되고 테라포밍 등급은 올라가면 되지만 내가 현재 추진하고 있는 카드 중에 미생물 자원이 없지만 이 카드를 추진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동물 자원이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에 추가하면 되겠죠. 이런 몇 가지 예외 사항을 제외하고 추진 조건과 즉발 효과를 적용할 수 있어야 카드를 사용하여 프로젝트를 추진할 수 있습니다. 이제 조건을 만족했다면 카드에 적힌 비용을 지불합니다. 이때 카드의 오른쪽 위에 태그를 보면 이 카드가 어떤 종류의 카드인지 확인할 수 있고 이 태그를 확인하여 메가크레딧 대신 강철과 티타늄으로 비용을 지불할 수 있습니다. 이 표시는 건물 태그로 내가 보유한 강철 한 개당 2 메가크레딧 비용으로 대신 지불할 수 있습니다. 이런 표시는 우주 태그로 내가 보유한 티타늄 한 개당 3 메가크레딧 비용으로 대신 지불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소행성은 우주 태그가 붙어있고 총 14 메가크레딧 비용을 지불해야 하는데 티타늄 2개와 8 메가크레딧으로 지불할 수 있습니다. 또한 추진한 카드는 내 앞에 내려놓는데 예를 들어 반중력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면 지속효과로 모든 카드의 추진 비용이 2 메가크레딧 할인해주기 때문에 이런 지속효과도 확인하여 적용합니다. 물론 반중력 기술을 내 앞에 내려놓기 위해서는 조건에 과학 태그가 7개 이상 보유하고 있어야 내려놓을 수 있는 카드죠. 비용을 지불한 후에는 즉시 적용하는 효과는 원하는 순서대로 적용하여 받습니다. 카드 사용이 끝나면 내 앞에 종류에 따라 배치합니다. 먼저 유지형 카드 초록색은 즉시 효과를 적용하고 이런 식으로 태그만 보이도록 겹쳐서 배치합니다. 게임을 좀 진행하다 보면 이렇게 여러 카드들이 겹쳐서 배치되겠죠. 사건형 카드 빨간색은 효과를 적용한 후에 뒤집어서 더미를 만들어 내 앞에 쌓아놓습니다. 즉 사건형 카드에 있는 태그는 플레이어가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활동형 카드 파랑색은 위에 지속 효과나 행동 효과가 보이도록 겹쳐서 배치합니다. 예를 들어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위에 지속효과와 행동효과가 보이도록 놓을 수 있겠죠. 그리고 파란색 카드의 태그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봅니다. 두 번째 행동, 일반 프로젝트 추진하기. 조건 없이 메가 크레딧만 많다면 할 수 있는 행동입니다. 여기 6가지 중 하나를 선택하여 플레이하는 것이 행동 한 번입니다. 특허권 매각. 내 손에 들고 있는 카드 중 버리고 싶은 만큼 버리고 카드 한 장당 1 메가 크레딧을 받습니다. 두 장을 버렸으면 2 메가 크레딧을 받겠죠. 그 다음 11 메가 크레딧을 지불하고 에너지 생산력 하나를 증가할 수 있고 14 메가 크레딧을 지불하고 온도 한 칸을 올릴 수 있습니다. 행성 지표이기 때문에 역시 테라포밍 지수도 한 칸 전진합니다. 온도에서 마이너스 24도와 마이너스 20도를 먼저 도달하게 한 플레이어는 열 생산력을 한 개 올릴 수 있고 0도에 도달하게 한 플레이어는 해양 타일 한 개를 배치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18메가 크레딧을 지불하고 해양 타일 한 개를 배치합니다. 이 타일은 행성 위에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에만 배치할 수 있고 배치하는 곳에 적힌 비용을 즉시 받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에 배치하면 식물자원 2개를 받습니다. 그리고 해양 타일도 행성 지표이기 때문에 테포마 지수 한 칸 전진합니다. 해양 타일에 효과가 있는데 앞으로 해양 타일 주변과 인접하게 도시나 녹지, 특수 타일을 배치할 때 해양 타일 한 개당 2메가 크레딧을 받습니다. 심지어 해양 타일 옆에 해양 타일을 배치할 때도 받기 때문에 이렇게 해양 타일이 놓여 있을 때 여기에 해양 타일을 놓으면 4메가 크레딧을 받겠죠. 그 다음 23메가 크레딧을 지불하면 녹지 타일 한 개를 배치하고 25메가 크레딧을 지불하면 도시 타일 한 개를 배치하고 메가 크레딧 생산력을 1 증가시킵니다. 타일 배치 조건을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타일은 이 행성 위에 빈칸에만 배치할 수 있고 해양 구역과 특정 도시 전용 구역에는 놓을 수 없습니다. 특정 도시 전용 구역이란 여기에 있는 녹티스 시티, 포보스 우주휴게소, 가니메데 정착지가 있겠네요. 해양 구역은 해양 타일만 올릴 수 있고 특정 도시 구역에는 프로젝트 카드를 추진할 때 해당 구역에 놓는 카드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 이런 노티스 시티 카드 프로젝트를 진행해야 여기에 도시 타일 한 개를 배치할 수 있겠죠. 그리고 타일을 배치할 때 덮는 곳에 적힌 자원은 즉시 받습니다. 이런 곳은 카드 2장을 무료로 가지고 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도시 타일을 배치할 때는 다른 도시와 인접하게 놓을 수는 없습니다. 도시끼리는 인접하면 안 되지만 녹티스 시티에 카드로 놓는 도시는 이 규칙을 무시해도 됩니다. 그리고 배치한 후에 도시 타일 위에 내 색깔의 큐브를 올려놓아 내 도시라고 표시합니다. 다음으로 녹지 타일은 가능한 반드시 내 소유의 타일과 인접한 구역에 놓아야 합니다. 내 소유의 녹지, 도시, 특수 타일과 인접한 곳에 놓아야 하고 인접한 구역에 놓을 빈 구역이 없을 때 또는 아무것도 없을 때 처음으로 녹지 타일을 배치했을 때 그럴 때만 원하는 빈 구역에 놓습니다. 배치한 후 내 색깔 마커를 올려 소유권을 표시하고 녹지 타일 한 장을 배치할 때마다 산소 농도 1%가 오르고 행성 지표가 오르기 때문에 테포마 지수도 한 칸 전진합니다. 산소 농도가 최대치라면 녹지 타일을 배치해도 농도가 더 이상 오르지 않기 때문에 테포마 지수도 전진하지 않습니다. 녹지 타일은 게임 종료 시 한 개당 1점이고 인접한 도시 타일에 승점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특수 타일은 카드에 의해서 보통 배치되는데 카드에 설명이 나와 있고 마찬가지로 내 색깔의 마커를 올려 소유권을 나타냅니다. 세 번째 행동, 업적 달성 선언. 여기 보면 달성할 수 있는 업적이 총 5종류로 내 차례에 어떤 업적을 달성했다면 8메가 크레딧을 지불하고 그 업적에 내 색깔 큐브 한 개를 올려놓습니다. 누군가 달성한 업적은 다른 플레이어가 달성할 수 없기 때문에 업적 하나에 한 플레이어만 달성 가능하고 5개 중에 3개의 업적이 달성되면 더 이상 업적 달성 선언을 할 수 없습니다. 테라포머는 테라포밍 지수가 35 이상일 때, 즉 승점 트랙에서 35 이상일 때 달성할 수 있고, 시장은 내 도시가 3개 이상, 원예가는 내 녹지가 3개 이상 올려져 있을 때 달성 가능합니다. 건축가는 내 앞에 내려놓은 카드에 태그 중 건설 카드가 8장 이상 있을 때 달성 가능하고, 전략가는 손에 들고 있는 프로젝트 카드가 16장 이상일 때 달성 가능합니다. 업적 달성한 이후에는 조건에 만족하지 않아도 상관없기 때문에 전략가를 달성한 이후에 16장 이하로 내려와도 업적은 유지됩니다. 그리고 업적은 게임 종료 시 하나당 승점 5점입니다. 네 번째 행동, 기업상 제정. 기업상도 여기 5개 중 원하는 곳에 내 색깔 마커를 올려둡니다. 처음으로 이 행동을 한 플레이어가 있다면 8메가 크레딧, 두 번째는 14메가 크레딧, 세 번째는 20메가 크레딧을 지불해야 하고, 각 기업상마다 큐브를 하나씩만 올려 제정하고 3개까지 올라가면 더 이상 기업상 제정 행동을 할 수 없습니다. 이 기업상에 올리는 조건은 따로 없지만 게임 종료 시 그 분야에서 1위를 하면 승점 5점, 2위는 승점 2점을 받습니다. 따라서 내가 기업상을 제정하더라도 다른 플레이어가 그 분야에서 1위를 하면 그 플레이어가 5점을 받기 때문에 나에게 유리한 곳을 지정하는 것이 좋겠죠. 만약에 1위가 동점으로 여러 명이라면 모두 5점씩 받고 2위 점수는 없습니다. 1위 1명이고 2위가 여러 명이라면 모두 2점씩 받죠. 참고로 2인 플레이 시 2위 승점은 받지 않습니다. 개척 기업상, 타일을 누가 가장 많이 소유했는지 경쟁합니다. 금융기업상, 메가크레딧 생산력이 누가 높은지, 과학기업상, 내 앞에 보유한 과학 태그가 누가 많은지, 열 기업상, 열 자원 개수가 누가 많은지, 광업 기업상, 보유한 강철과 티타늄 자원 개수가 누가 더 많은지 비교합니다. 다섯 번째 행동, 파랑색 카드 행동 수행하기. 내 앞에 있는 파란색 카드에 행동이라고 적힌 카드의 능력을 발동합니다. 보통 왼쪽에 있는 자원을 소비해서 화살표 방향에 따라 오른쪽 혜택을 받습니다. 카드마다 한 라운드에 한 번씩만 행동을 수행하기 때문에 행동을 한 후에는 내 색깔의 행동 마커를 이렇게 올려서 행동을 했다고 표시합니다. 이 색깔 마커는 라운드 끝날 때 치웁니다. 예를 들어 제철소 행동을 했다면 내가 에너지 자원 4개를 보유하고 있을 때 이 4개를 지불하고 강철 자원 1개와 산소 농도 하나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산소 농도를 증가시키면 마찬가지로 테라포밍 지수도 한 칸 전진하겠죠. 여섯 번째 행동, 식물 자원으로 녹화 사업하기. 내 개인판에 식물 자원 8개를 소비해서 녹지 타일 1개를 배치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녹지 타일을 놓을 때 내 타일 인접한 곳에 놓아야 하는 조건을 확인하고 내 색깔 큐브를 올려놓습니다. 산소 농도를 올리고 행성지표가 올라가기 때문에 테포마 지수도 한 칸 전진합니다. 일곱 번째 행동, 열 자원으로 온난화 사업하기. 내 개인판에 열 자원을 8개를 소비해서 기온을 한 단계 높일 수 있습니다. 행성 지표이기 때문에 테포마 지수도 한 칸 전진합니다. 모든 플레이어가 행동 종료 선언, 즉 라운드 패스를 했다면 4단계 생산을 진행합니다. 모든 플레이어가 동시에 진행해도 됩니다. 먼저 현재 보유하고 있는 에너지 자원을 열 자원으로 보냅니다. 그 다음에 각 자원은 생산력만큼 자원을 생산하여 가지고 옵니다. 0이면은 생산을 하지 않겠죠. 1이면은 하나 생산합니다. 이때 메가 크레딧의 생산력은 현재 생산력 플러스 테라포밍 지수만큼 생산합니다. 따라서 여기 트랙에 있는 내 점수가 높다면 그만큼 메가 크레딧 생산력에도 영향을 줍니다. 다른 자원은 그대로 생산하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파란 카드 위에 올려진 색깔 마커를 모두 치웁니다. 다음 라운드에 다시 행동을 할 수 있다는 뜻이죠. 이렇게 한 라운드가 끝나고 다음 라운드 1단계로 라운드 마커를 전진하고 선 마커를 왼쪽 플레이어에게 넘기는 순서 조정 단계부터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게임은 행성 지표인 기온, 산소 농도, 해수량이 모두 목표치에 도달하면 그 라운드까지 진행하고 게임이 종료됩니다. 따라서 3단계 행동 단계 후에 4단계 생산 단계까지 진행하고 생산 단계 이후에 마지막으로 식물 자원으로 녹화 사업 행동을 원하는 만큼 수행할 기회를 줍니다. 현재 선 플레이어부터 원하는 횟수만큼 하고 다음 차례로 진행하고 이때 올라간 녹지 타일은 이미 산소 농도가 다 올라갔기 때문에 당연히 테라포밍 지수도 올라가지 않겠죠. 하지만 승점에는 영향을 줍니다. 모든 플레이어가 녹화 사업이 끝나면 이제 점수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여기 테라포밍 지수당 1점입니다. 이 트랙에서 앞으로 얻은 점수에 추가로 계산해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각 기업상에 제정된 분야에서 1위는 5점을, 2위는 2점을 획득합니다. 동점이라면 같은 점수를 받고 1위가 여러 명이면 2위 점수는 없습니다. 세 번째, 달성한 업적마다 5점씩 획득합니다. 네 번째, 내 소유의 녹지 타일마다 1점씩 획득합니다. 쉽게 계산하기 위해서 점수를 세면서 내 큐브를 하나씩 제거하면 됩니다. 그 다음 내 도시마다 점수를 계산하는데 각 도시 주변으로 인접한 녹지 타일의 개수가 그 도시의 점수가 됩니다. 이 도시 2점, 이 도시 1점이겠죠. 도시별로 계산하면서 네 색깔의 큐브를 한 개씩 제거합니다. 다섯 번째, 카드에 적힌 승점을 모두 더하는데 이때는 뒤집어 놓은 사건형 카드에 적힌 승점도 모두 계산합니다. 그리고 카드 중에는 이렇게 모은 태그에 따라 점수를 주거나 파란색 카드 위에 모은 자원에 따라 점수를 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승점을 모두 계산해서 가장 높은 플레이어가 승리하고 동점이라면 보유한 메가크레딧 자원이 더 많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여기까지 테라포밍 마스 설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